할머니 치매라서 맨날 같은 말 한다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2살 박영심입니다. 며칠 전 손주가 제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할머니 치매 걸렸잖아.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요즘 제가 같은 말을 자꾸 한다는 건 알아요. 밥은 먹었니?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감기 조심해라 말하고 또 말하고, 걱정이 돼서 자꾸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혹시 아프면 어쩌나, 혹시 굶으면 어쩌나, 그게 치매는 아닌데. 며칠 전 손주 생일이라 아들 내외를 우리 집으로 초대했어요. 미역국 끓이고 선물 준비하고 초인종이 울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는데 신발 벗으며 손주가 그 말을 하더군요.
할머니 치매라서 맨날 같은 말 한다며?
나도 모르게 손에 들고 있던 국자를 떨어뜨렸어요. 며느리가 화들짝 놀라 아이를 붙잡았어요.
민수야, 그게 무슨 말이야?
며느리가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아이고, 우리 손주. 괜찮아, 괜찮아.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넘겼지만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정말 그렇게 같은 말을 많이 했나? 확인하려던 게 잔소리가 됐나? 내 걱정이 아이들한테 짐이 됐나? 결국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죠. 얘야, 내가 혹시 너희들한테 많이 민폐가 됐니? 며느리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애한테 아이가 할머니가 같은 말 자꾸 하신다고 그런 말을 해서 아이한테 제대로 다시 얘기할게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며칠 뒤 손주가 작은 그림을 들고 찾아왔어요. 제 머리에 하트가 있는 그림이었어요.
할머니 미안해요. 이거 내가 그린 거야. 할머니 머리엔 하트가 있어. 엄마가 그랬어. 그건 사랑을 많이 해서 그런 거래.
아이고, 이쁜 우리 손주. 할머니 머리엔 하트가 많아서 가끔 사랑이 넘쳐서 깜빡하는 거야. 할머니 이해해 줄 수 있지?
그럼 할머니는 치매가 아니라 사랑이 너무 많은 거네.
그날 이후 나는 그 말을 믿기로 했어요. 이제 저는 치매 걸린 할머니가 아니라 사랑이 넘치는 할머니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사랑은 기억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결코 잊혀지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